드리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대부 대모 여러분들과 세례를 받게 될 예비신자 여러분들은 명확하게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교회에서 무엇을 청합니까?
신앙을 청합니다.
신앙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줍니까?
영원한 생명을 줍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다른 것이 아니라 참 하느님을 알고 그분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셨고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을 생명의 원천이 되게 하셨고 유형무형한 만물의 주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세례를 청하면서도 아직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그분의 제자가 되겠다는 결의를 가지지 못했다면 영원한 생명을 청하는 것이라고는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이미 그분의 말씀을 들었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형제 자매들과 함께 사귀며 기도에 참여하고 착실한 그리스도 신자가 되기 위하여 이 모든 것을 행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어서 사제는 대부 대모에게 묻습니다. 사제의 물음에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와주기로 결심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예비 신자들의 대부 대모가 되시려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은 하느님 대신해서 이 예비 신자들이 오늘 세례성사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이 예비신자들에게 말과 행동으로 그리스도를 받들어 섬기는 증거를 보여주셨으니 앞으로도 그들을 도와주시기로 결심하셨습니까? 기도합시다. 지극히 인자하신 아버지, 여기 있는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일찍부터 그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도움을 주시는 당신을 찾다가 오늘 당신의 부르심을 받고 교회 안에서 당신께 응답하였사오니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기꺼이 당신 사랑의 계획을 완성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예비 신자분들은 그대로 서 있고 신자분들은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이어서 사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비 신자들을 당신의 능력으로 지켜주시기를 기도하며 예비 신자들에게 예비 신자 성지를 바른 후에
죄의 종살이를 하는 인간에게 당신 자녀들이 누리는 자유를 주시고 독생성자를 보내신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가 여기 있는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간구하오니 세상의 유혹을 겪으며 마귀의 간계에 걸려들어 스스로 범죄하였음을 당신 오전에 고백하는 이 형제 자매들을 당신 성자의 수난과 부활로 어둠의 권세에서 구해내시고 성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지켜주시며 인생길에 항상 보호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구세주 그리스도님, 주님의 표지로 이 예비신자들에게 구원의 기름을 바르오니 주님의 힘으로 보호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예비 신자분들은 제대 앞으로 한 줄씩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지금부터 세례성사의 중심인 세례식이 거행됩니다. 사제는 먼저 신자들에게 권고하시고 세례식을 거행할 세례수를 축성하십니다.
친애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세례 성사를 청하는 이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자비를 간구합시다. 하나님께서 이 형제자매들을 부르시고 오늘 이 시간까지 이끌어 주셨으니 이 형제자매들에게 빛과 힘을 주시어 굳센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며 교회의 믿음을 고백하도록 기도합시다. 또한 곧 세례수를 축성하여 성령이 물 위에 내려오시기를 간구할 것이니 성령께서 이 형제 자매들을 새롭게 해주시도록 간청합시다. 성사의 표시를 위하여 무명의 권능으로 기묘한 효과를 내시는 하나님, 주님께서는 물이 세례성사의 은총을 표시하시도록 여러 가지 모양으로 준비하셨나이다. 세상 태초에 성령이 물 위를 거니르실 때에 이미 거룩하게 하는 힘을 물에 태워주시고 홍수의 심판을 내리실 때에 물로 죄를 씻으시고 덕행의 기원을 삼으심으로써 신비로의 재생의 표본을 보여주셨나이다. 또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발도 적시지 않고 홍해를 건너가게 하심으로써 파라오 왕의 종살이에서 벗어난 백성을 명시한 새 백성의 증표로 삼으셨나이다. 천주 성자께서 요르단 강물에서 요한의 세례를 받으심으로 성령을 충만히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어 당신 가슴에서 피와 물을 흘리셨으며 부활하신 후에는 가서 만민을 가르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주라고 제자들에게 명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주님, 주님의 교회를 굽으시고 이 교회 안에 세례의 샘이 솟아나게 하시고 성령을 통하여 독생 성자의 은총을 이 물에 부어주심으로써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창조된 사람으로 하여금 온갖 묵은 허물을 씻어버리고 물과 성령으로 새로이 태어나게 하소서. 주님, 비오니 성자를 통하여 이 물에 성령의 힘을 풍부히 부어주시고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 속에 묻힌 모든 이로 하여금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으로 부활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이제 사제는 예비 신자분들에게 마귀와 죄를 끊어버릴지를 물어보십니다. 사제의 물음에 예, 끊어버립니다 하고 큰 소리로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자들은 세례를 신앙을 갱신하는 의미에서 같이 응답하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를 누리기 위하여 죄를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죄의 지배를 받지 않기 위하여 악의 유혹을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죄의 근원이요 지배자인 마귀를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천지의 창조주 전능하신 천주 성부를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성부 오른편에 앉으신 독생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성령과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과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과 영원한 삶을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이제 세례성사의 본질인 세례식이 거행됩니다. 예비 신자와 대부모는 제대 앞으로 한 줄씩 나오시고 신자분들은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사제는 세례수를 예비 신자의 머리에 부으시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십니다. 대부모는 예비 신자와 함께 제대 앞으로 나와서 세례가 베풀어질 때 예비 신자의 어깨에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너 세례를 줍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너 세례를 줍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그리스도를 세례를 줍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아멘.
이제 사제께서 여러분에게 구원의 성유인 크리스마 성유를 이마에 도유하십니다. 기도 끝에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이 형제 자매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게 하셨으니 몸소 구원의 성유를 바르시어 주님의 백성이 된 이 형제 자매들이 사제이시요 예언자이시며 왕이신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살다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새 영세자와 대부모는 제대 앞으로 한 줄씩 나와 크리스마 성유 도유가 이루어질 때까지 새 영세자의 어깨 위에 손을 얹어 주십시오.
이제 사제는 새 영세자들의 머리에 흰 수건을 얹어주면서 그리스도의 품위에 따라 일생을 깨끗이 살아가도록 기도하십니다. 기도 끝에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제 새로이 창조되어 그리스도를 닮게 되었으니 이 흰옷을 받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날까지 깨끗이 보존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새 영세자들과 대부모는 제대 앞으로 한 줄씩 나와주시고 대부모는 새 영세자의 어깨 위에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부활을 상징하는 부활초에서 불을 붙여 새 영세자들에게 전해주게 됩니다. 때 부모님들은 앞으로 나와서 사제에게 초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세자분께서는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대부 대모는 촛불을 새 영세자들에게 건네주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빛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빛의 아들, 딸로서 살아가며 신앙에 항구하여 하늘나라에 계시는 천사들과 함께 여러분도 재림하시는 주님을 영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세례성사 예식이 끝났습니다. 오늘 우리 다음동 성당에서 17명의 새 영세자들이 하느님의 자녀로 태어났습니다. 신자분들은 오늘 세례를 받은 새 형제자매들에게 큰 박수로 환영하여 신영세자들은 초를 꺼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일어나십시오. 다 함께 보평지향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믿음에서 나오는 커다란 용기로 당신 자신을 내려놓으시고 하느님께 온전히 내어 맡기며 기쁨의 노래를 부르신 성모 마리아를 하늘에 불러 올리신 하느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모든 이 구원을 바라시는 주님, 주님께서는 저희 가운데 이미 시작되어 자라고 있는 하느님 나라가 이 세상 한가운데에서도 자라며 세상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기를 바라시니 교회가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실천하고 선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저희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평화의 주님, 광복절을 맞아 기도하오니 일제강점기를 이기고 독립하였지만 분단의 시련을 겪고 있는 이 민족을 굽어보시어 남북이 서로 협력하고 화합함으로써 온 국민이 평화롭게 기본적인 인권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여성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창조주이신 주님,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으니 여성들이 성모 마리아를 본받아 사려 깊은 모성과 감수성과 고유한 역할로서 교회와 사회 안에서 더욱 적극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신영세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모든 이의 구원을 바라시는 주님, 세례성사로 새로 태어난 신영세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성실하게 지키며 한결같은 믿음으로 기쁨이 충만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그동안 수고해 주신 신부님, 수녀님, 교리봉사자들에게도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구원자이신 주님, 하늘에 오르신 성모 마리아와 함께 주님을 찬송하며 청하는 저희의 기도를 기꺼이 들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봉헌성가 511번입니다.